가격대 가장 추천드리는 핸드폰 거치대입니다. 안녕하세요, 프래스입니다. 오늘은 오토바이용 핸드폰 거치대 중에 가성비 가장 괜찮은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요 제품이고요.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하시면은 이거와 동일한 제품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가격은 3만원 정도고요. 구입하실 때 꼭 볼 mount로 되어 있는 타입을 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래야 오토바이에 핸드폰을 장착할 때 좀 더 수월하고 좀 더 안정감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작동 방법은 간단합니다. 일단은 자, 이렇게 넓게 펴준 상태에서 핸드폰을 올려놓으면 끝. 이 거치대 기본적으로 방수를 지원하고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배선 처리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 이 스위치 버튼이 있습니다. 끌 수도 있고 무선 충전을 할 수도 있고 이 하단 부분에 있는 USB 포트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 거치대의 단점은 쉽게 이탈하진 않지만 만일에 핸드폰 케이스가 좀 소프트하고 핸드폰에서 쉽게 이탈하는 케이스라면 여기에서 빠지면서 핸드폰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 그 외적으로는 쉽게 이탈하는 경우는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드리고 또 무선 거치대이고 또 충전 속도도 고속 충전이 지원되기 때문에 상당히 추천드립니다. 제가 타고 있는 이 포르자 같은 경우에 이 시거잭 배선을 통해서 연결을 하겠습니다. 이 시거잭 배선을 통해서 연결하면은 이 warranty에도 적용이 가능하고 또 이 ACC 라인이 개별 별도로 되어 있고 퓨즈도 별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토바이에 문제가 없고 상당히 안정성이 있기 때문에 이 배선을 이용해서 설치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설치 영상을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배선을 실질적으로 작업을 하려면 이 라이트랑 왼쪽 카울도 다 벗겨야 되는 그런 피곤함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준비한 커넥터, 무탈피 커넥터입니다. 요거는 자세한 건 제가 다음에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요런 거 작업할 때 상당히 용이하고요. 자, 이 커넥터 작업 방법 상당히 간단합니다. 기존에 전기가 흐르는 배선 사이에 꽂고 전기가 필요한 배선을 하나 더 넣어서 찝으시면 끝입니다.
휴대폰 무선충전 거치대 설치가 끝났고요. 자, 그러면 간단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제원상은 15W 충전이라고 하지만 지금 보면은 보시는 것처럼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요. 다만 무선 충전이기 때문에 진동이 좀 많이 심하게 타면은 충전 속도가 좀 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제 생각엔 가격 대비 가장 괜찮은 충전 거치대라고 생각되고요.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면서 이상 프래스였습니다. 편집하면 되나?